하나, 둘, 셋. 다시 한 번 더. 됐어요? 자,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셋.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에서는 뭐 제가 그 부연 설명을 안 해도 여러분께서 잘 아시, 아시기 때문에 특히 바쁘신 중에도 우리 그 노인의 월례를, 월례를 위해서 이렇게 왕림해 주신 것에 대해서 대단히 감사드리는 큰 박수부터 먼저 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저 엄명재, 엄명재 저 신임 이사님께서 우리 저 회장님께 꽃다발 증정하겠습니다.
뭐 또 꽃다발이야.
예.
자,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 한번 봐주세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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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다시요. 조금만 더. 하나, 둘, 셋. 됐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저, 저 회장님 한 말씀,
예?
한 말씀 해주시죠.
아이, 고맙습니다. 열한 시 반인 줄 알고 좀 늦게 왔습니다. 아무튼 저 원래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아무튼 뭐 여의치 않게 그 한인회장을 다시 맡게 됐습니다. 아무튼 어르신들 잘 모시고 어, 한인사회가 정상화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저별로 그 동호, 축구 동호회가 있어가지고 아주 많은, 많은 식구를 거느리고 계시는 지금 제 베트남 한국 축구협회 회장입니다. 홍석표 씨를 소개합니다. 박수 부탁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제가 제 베트남 축구협회를 맡고 있습니다. 근데 요번에 요 우리 십사 대 호치민 한인회 또 우리 이충근 회장님 모시고 제가 또 한인회 부회장까지 이제 겸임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많은 한인회에 우리 어르신들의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이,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유동희 씨, 어, 잠깐 나오세요. 소개해드리고 네, 소개하겠습니다. 박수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네, 십사 대 호치민 한인회 사무국장 맡고 있는 유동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부탁합니다. 한 말씀 해주세요. 좋은 말씀 좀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들 뵙고 어르신들한테 잘할 수 있는 여성회가 되도록 노력하겠고 또 새로 생긴 한인회에서도 열심히 노력해서 한인들 화합에 도움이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다시 또 나오지 말고 그냥 그 자리에서 하시겠다고 하니까 의견을 존중해서 그냥 앉은 자리에서 일어나셔가지고 목례로 인사를 드립니다. 자, 이영수 수석 부회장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저 제가 대단히 죄송합니다만 저 성함을 모르는데 우선 제일 연장자시라니까 일어나셔가지고 본인 소개 좀 하시고 어, 목례로 인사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마이크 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이애자입니다. 여성의 회원이고요. 저는 여러 번 많이 여기 와서 다 알 것 같은데 <laughs> 감사합니다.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자, 우리 이분이 누군가 한번 보세요. 아시는 분 있으신가 한번 보세요.
네, 저 아시는 분도 있고 처음 뵙는 분도 있는데요. 그동안 코참에서 일하다가 그만두고 지금 오늘은 제가 여성회 회원으로서 좀 회장님께서 오늘 좀 봉사 좀 일 좀 도와달라고 해서 도와드릴 겸 해서 왔는데 이렇게 소개하라고 해서 조금 당황스럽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성회 회원 김연아입니다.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감사드립니다.
두 분이 영입이 됐는데 우리 저 박주혁 부회장님은 임명장을 받으셨고 우리 저 여기 저 프랭카드 보시면은 황금인 그 제, 홍보 이사님 얼굴이 이전을 합니다. 축소 이전을 하는 이유는 어, 실질적으로 그 노인회관의 설립 목적이 어, 독거 노인의 숙식 제공을 하기 위해서 설립을 하고 어, 운영을 해왔는데 사실은 지금 독거 노인으로서 숙식을 제공받으실 분이 오로지 한 분밖에 없으셨었어요. 그래서 월간 그 지출되는 액수는 고정이 돼 있고 집세만 해도 엄청나게 비싸기 때문에 어, 축소 이전을 할 사항이 생기면은 삼 명 내지 사 명, 삼 명 이상만 그 저 독거 노인 숙식 제공을 해야 할 여건이 되면 그때는 이제 그 다시 그 조치를 취하기로 그걸 전제로 해서 우선 축소 이전을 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그거를 감수하시고 그날 그분들이 직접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저 이월 십육일 날 구정이죠. 이월 십육일 날 구정인데 여러 할 사업인데 그 사업에 대한 설명은 어 우리 저 뭐 이 회장님이 설명을 하시든가 아니면 우리 수석 부위원장님께서 설명을 해주시지 저는 아직 그 사업 내용은 잘 모르고 있는데 우리 그 이, 저
네. 그래서 이번에 제가 한국 가서 어, 사랑의 쌀 운동본부하고 엠오유를 맺어서 어, 베트남의 사랑의 쌀 운동본부를 어, 지부를 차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첫 사업으로 어, 빠닌성에 이제 어, 삼만 불 정도 쌀하고 생필품을 이제 베트남에 기증할 예정이고 매월 한 번씩 이렇게 행사할 예정입니다.
뭐냐면은 어, 아까 회장님 말씀대로 한국의 모든 그 물품들이 지원이 많이 들어옵니다. 뭐 사, 뭐 티셔츠, 모자, 뭐 여러 가지 물건이 많이 들어와가지고 우리 그 호치민 좋겠습니다 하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노인회관 일 층에 착한 사, 사
에서 우리 그 노인회를 적극적으로 지원 협조를 해주시, 현재까지도 지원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사실은 제가 사 대 회장으로 취임을 하자마자부터 한인회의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런데 유감스럽게도 지금도 노인회관을 건립할 수 있는 부지 정도는 마련이 되지 않느냐 하는 희망을 갖고 지금 집행부에서 밀어붙이는데, 특히 오늘 그 부임하신 우리 저 박주혁 부회장님이나 한국민 부회장님을 앞세워가지고 제가 적극적으로 돌아다니면서 활동을 해서 부지 마련을 하는데 최선의 노력을 경주해서 부지까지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뭐 우리 저을 그 선, 선물하셨는데 그건 제가 그쪽에 말씀드렸습니다. 그건 오늘 안 드리고 오늘 안 드리고 삼월 야유회에서 나눠드리겠다. 삼월 야유회 선물이 벌써 논의관이 준비되어 있고 모자가 준비되어 있고 타월이 준비되어 있고 등등 몇 가지 더 있는데 그건 비밀입니다. 그래서 그날은 선물을, 선물도 한 보따리씩 받으실 분들은 그날 꼭 참석을 해주셔가지고 같이 즐기시길 바랍니다. 우선 어, 우리 저 한혜연 사장님 앞으로 나오십시오.
어, 탕롱은 어, 푸명하고 좀 다른 분위기입니다, 여러분.
우리 저 그 박주혁 그 신입 부회, 저 부회장님께서 우리 저 한혜연 그 사장님께 꽃다발 증정을 하는데 오늘, 오늘 그 우리가 지금부터 먹을 수 있는 음식을 우리 한혜연 사장님께서 부담하시는 겁니다. 가급적 많이 드시고.
아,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한번, 여기, 여기. 자, 자, 여기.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네, 김 대표 예의에서 감사합니다.
어.
이거 진짜 스님 오시구만.
저, 그, 저희 그 봉사단 한 교수님하고.
뭐? 이거 하면 넣으면 되지. 그걸 나한테 얘기를 해. 오늘 돈도 없냐?
여기는 베트남입니다. 오늘 그 한방병원 개업식인데, 어, 베트남 분들하고, 어, 우리 한국 그 분들하고 다 모여가지고 지금 이렇게, 어, 한국이랑 비슷한 어떤 베트남 의식이 있기 때문에, 예, 베트남 스님, 여스님 오셨네요.
위에 뭐 있나? 위에 있는
근데 선생님은 아, 어우, 여기 그 저기 약사 보살 제가 여기서 아,
아. 여기 수도 어떻게 하나 좀 보자. 어떻게 하나 좀 배워보지.
불, 불, 불 붙여드려야 되나?
술 한잔 안 오나? 붙여드리는 것도 처음 봤네. 술 한잔 해야지, 저기. 응? 술도 한잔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아, 봉사에 네 개 해야 돼, 네 개.
왜 술병만 타먹냐? 여기도 경기 봐야 안 하셨어? 했어. 아, 이거 어떻게 하나 구경하려고 그래, 베트남 사람들.
아, 네. 까만, 까만이요.
베트남 분들이시.
저게 이게 이거 그냥 커야 되겠다. 응? 그래야지 안 쓰러져. 이게 커야 되겠어. 저. 음식이 없더라, 이 층에. 예. 뭐가 있어, 우리?
아니, 인생이 한번 살지만 그래도 저 또 어떻게 대답하나 보는 것도 재밌잖아요. 예? 안 그래요? 어. 아니, 근데 뭘 일찍 들어왔어, 이렇게.
아니,
오십 개 때문에 그 부항 뜨고 왔다니까.
어. 아니, 저, 누구, 아, 그게 시내.
예, 그리고 여섯 시에 결혼식이 있다고 그러세요?
아, 누구?
누군가?
누구?
나는 뭐 모르는데, 예, 결혼식 있고, 또 애 돌이 있고 그렇다고 다 나온다는데 뭐.
난, 난, 난 몰라. 어. 월식아, 너는 결혼 안 하냐?
홍국만이도 나온다고 그러고. 아니, 저 지금 촬영 중이죠?
아, 이양 늦은 거 뭐 어떻게 안
어떻게 알았지?
스님도 결혼합니까?
스님 무슨 스님이야, 오은씨.
부러진 자지가?
오은씨가 무슨 스님이야?
아이, 여기 만져봐요.
어?
살이가 지금 왕창.
그 또, 한규희 도망가는 거 봐.
아, 이거 진짜 찍으시는 거예요?
<laughs> 한규희 어차피 당신 나왔어.
아니,
당신은 지난번에 다 나왔다고.
아무리 세상이 좋지만 부러진 자지가 장가가면
어. 어? 아니, 뭐 어때? 상관없어. 나 다 찍고 있는데.
구속이야, 구속.
<laughs> 어, 아니, 뭐 전혀 상관없어. 우리야 막 들이대는 데는 아니고. 아까 지금 무무소 찍고 왔거든. 무궁화 생활.
예, 예.
그걸 찍고 왔어요. 저 가가지고 안에 들어가갖고 그 한국 사람들도 한국 제품인 줄 안다니까.
이거는
네.
네, 그렇더라고.
몇 살 때부터 어렸을 때부터 노래인데.
그걸 찍고 왔고, 그 다음에 여배우 하나 뭐 촬영하고 있는 거 하나 찍었고, 인터뷰도 했고, 예, 그렇게.
그러니까 그거는.